안녕하십니까. 음, 일본에 대해서 조금 어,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어, 일본은 이제 전에 음, 숨가쁘게 그 고대사에서 선진문물을 한반도 그리고 중국을 통해서 받아들이던 그 장면들까지 설명을 했었는데, 이제 섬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섬나라라고 하는 것, 어, 좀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섬나라는 침략에 어, 유리한 점이 있죠. 아, 그러니까 침략을 방어하는 데 유리한 점이 있죠. 침략에도 유리한가? 자식들 침략을 많이 해가지고 씨. <coughs> 그리고 어, 또 폐쇄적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일본인들은 폐쇄적인 편은 좀 아닌 것 같아요. 모방을 그래도 나름대로 좀 잘하거든요. 잘. 그때그때마다. 일단 침략에, 침략에 대해서 좀 방어하기 유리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 섬이기 때문에 몽골 침략을 두 번이나 그들이 말하는 신풍으로 막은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모방이라고 하는 것도 어, 처음에 백제, 그 다음 신라, 고구려에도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어, 그러다가 이제 당나라 이렇게 모방을 했죠. 근데 이제 한계도 확실히 있단 말이죠. 한계. 예를 들어 볼게요. 어, 제가 수당만 따로 이렇게 설명한 적이 있는데, 당나라라고 하는 것은 어쨌든 간에 이 아시아에 엄청난 영향을 많이 미친 그런 문물 정비를 당나라를 보고 많이 했단 말이죠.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일본도 장안을 흉내내서 어, 나라 이쪽 지방에다가 헤이조라고 하는 그 장안을 모방한 성을 만들죠. 헤이조쿄 해가지고 하는데, 이때가 이 일본에는 수도를 어떻게 특정한 그 처음이에요. 그, 그때가. 어, 근데 이게 그렇다고 해도 어, 거기 이제 그 성문을 보면은 정말 일본식으로 <laughs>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어 놨거든요. 어, 근데 거기에는 성벽조차 없어요. 성벽조차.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여기는 섬나라이기 때문에 외적의 방어를 할 그럴 이유가 없거든요. 만리장성을 쌓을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외적이 없어요. 그냥 다 지들끼리예요. 근데 지들끼리 치열하게 싸우긴 하죠. 근데 이제 막 성벽을 쌓아가지고 뭐 이민족을 막고 이런 건 아니란 말이죠. 그리고 귀족도 이제 당나라를 많이 모방을 하고 하는데, 어, 약간 뭐랄까? 그 모방이 기형적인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면 걔들 그 제국주의도 되게 빨리 모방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서구의 그 제도들이나 사상들을 이제 메이지 유신 이때 하면서 군국주의로 가거든요. 군국주의로. 전체주의로 가고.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당나라 때도 율령을 받아들이는데, 율령이라고 하는 것은 전제적인 그 군주권 플러스 관료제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관료가 없어요. 그냥 귀족 사회를 그대로 유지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어 왜곡되게 받아들이는 거죠. 그리고 어, 아 그러니까 이제 이쪽은 관료가 그냥 귀족이 그냥 하는 거예요. 뭐 우리나라도 뭐 처음, 그러니까 과거제가 그래도 우리나라는 광종 때 과거제를 하고 했잖아요. 여기는 그런 게 없어요. 아예 그냥. 베트남도 과거제를 어 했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없어요. 없이 그냥 귀족들이 지들끼리 막 싸우고, 얘들 내전은 진짜 진짜 장난 아니에요. 근데 그 어느 왕조나 마찬가지로 처음에 이제 토지 공개념을 가지고 있다가 뭐든지 개혁할 땐 토지 공개념이죠. 그죠? 보세요. 현대사에 보면은 이승만 정권 때도 토지 개혁이 있었죠. 북쪽에도 있었고요. 그리고 어, 저 수당 시대에도 균전제라고 하는 토지제가 있었고, 이게 다 토지 공개념을 토대로 하거든요. 근데 늘 그게 무너져요. 나중에는 누군가가 대농장을 소유하게 되고, 일본도 마찬가지. 그리고 무너지게 되면 어떻게 되죠? 그걸 받아들인 제도 정비가 일어나는 거예요. 균전제가 무너지면서 양세법이 된 당나라 때. 그러니까는 그거 인정을 하되 세금을 걷겠다 이거죠.
마찬가지로 일본도 어, 그게 무너지면서 묘슈, 그러니까 음, 묘씨들이 그것을 가지게 되는 것을 인정을 하지만 과세를 하는 거죠. 양세법에서 그랬던 거죠. 양세법도 이제 대농장과 대상인들에 대한 과세를 위한 것이었거든요. 근데 어, 이런 과정에서 이제 각 지역의 실권자들, 특히 후지와라 가문이라고 하는 그 가문이 그 가문 내에서도 아주 치열하게 싸우거든요. 어. 이렇게 싸우면서 이제 귀족들이 이제 어, 실권을 잡아가면서 헤이안으로 옮겨요. 교토 그 지방으로 옮긴단 말이죠. 거기도 이제 성을, 성문을 만들고, 어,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그 토지 제도가 이제 반전제의 핵심이 구분전이거든요. 백성한테 토지를 준다는 거예요. 근데 말이 좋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다 토지 겸봉이 되고 이게 권리가 아니라 나중에는 세금을 너무 많이 뜯어가니까, 이게 그때 당시에 이할인가를 뜯어갔는데 그때 당시에 생산량에 비추어 봤을 때 그거는 죽으란 소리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아예 구분전이고 뭐고 다 필요 없고, 아이고 이거 이렇게 말하고 있었나? 어, 그걸 그냥 그대로 두고 튀는 거예요. 튀는 거예요. 튀어버리고 이제 사회의 그 질서는 엉망이 되고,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한, 어, 팔 세기 막 이 정도만 돼도 벌써 후반만 돼도 사병들이 사병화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장원제, 그러니까 인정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냥 인정을 하고, 그래 거기에서 그냥 너희들이 땅 갖고 어, 그렇게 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장원제에는 또 면세 특권까지 주어지고 해서 이제 어, 점차로 반독립 상태가 돼버려요. 반독립 상태가 되고, 그리고 그쪽을 원래 이렇게 어, 감독하라고 보냈던 고쿠니의 지배에서도 벗어나 버리죠. 그리고 무장 조직이 이제 점차로 어, 자리를 잡아가는 거죠. 그거 이제 로도라고 해요. 로도. 거기에서 로닌이 나온 거고, 그 로닌이 바로 낭인이에요. 낭인. 민비를 살해한 낭인. 걔들은 이때부터 벌써 그런 집단들이 있었던 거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근데 천황은 상징적으로 계속 있었거든요. 근데 요거를 아 섭정, 섭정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섭정을 하면서 그 실권을 가진 자들이 섭정제도와 또 간파쿠, 그 간바쿠 제도라고 해서 이제 어, 천황이 크고 나서도 또 정치를 계속하고 그러면서 실권을 계속 세습해 나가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 후지와라 가문 쪽에서 계속 그랬어요. 그러다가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외척이 되는 거거든요. 외척. 천황 쪽에 이제 자기 딸을 계속 들이면서 그 또 이제 자손이 나오면은 계속 그렇게 하는 건데 그게 어떻게 마음대로 안 되죠. 손이 끊길 수 있잖아요. 그게 천육십팔 년에 이제 그 외척가가 끊겨요. 그때 이제 천황들이 뭐 예를 들면 고산조 천황이라든지 어 시라카와 천황 이런 천황들이 어 후지와라 가문을 이제 좀 정리하려고 막 노력을 해요. 어 그래서 일본은 황실 그리고 외척 그리고 귀족 그리고 사찰, 사찰도 승병이 사무라이로 있었거든요. 그렇게 각축의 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그 과정에서 이제 호겐의 난 같은 걸 통해서 다이라 가문이 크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이라 가문의 이제 기요모리라고 하는 기요모라고 하는 그 어 이제 각각의 세력들, 다이라뿐 아니라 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미나모토, 미나모토의 이제 여러 그 사람들 있잖아요. 거기도 가문이 그때 이제 많이 커요. 크면서 어 이제 십일 세기에 엄청 많이 싸우는데 십이 세기, 십이 세기 정도, 그러니까 천백 몇십 년 이렇게. 그때가 우리나라도 어 무신 정권이죠. 음. 어, 그렇게 무사들의 시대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미나모토 쪽에서 이제 어, 어떻게 보면은 실질적인 통일을 하게 되는 거죠. 어. 근데 이제 그 중간에 좀 살펴볼 것들이 있는데, 이 당, 당나라가 이제 멸망을 하고 나서 얘들이 모방도 잘하지만 또 요때는 어, 이제는 백제도 신라도 필요 없고 당나라도 필요가 없어. 야마토풍이라고 국풍 문화가 일어나요. 그래서 얘들은 어쨌든 모방을 하고 나서 완전히 그 토착화시키는 그런 어, 과정들을 겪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까 그 메이지 유신에 대해서도 좀 다른 평가를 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불교가 돼도 어, 이 시기가 되면은 주술하고 기도가 중심이 되는 진언종이라는 게 어, 확 커요. 근데 이것도 그 깊이 들어가면은 또 그렇게 만만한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렇게 단순화시킬 수 있는 것은 아닌데 그건 나중에 이제 다른 기회에 좀 자세히 그 말씀을 나누기로 하고, 그리고 천태종 같은 경우에도 여기는 밀교화가 돼요. 어, 이것이 바로 이제 각 어, 불교 교파들이 진자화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신도화되는 거예요. 신도. 그, 그 걔네들 토속 그거 있잖아요. 그리고 또 가나라고 하는 문자를 만들죠. 그래서 어, 걔들은 그러잖아요. 되게 빨리 우리는 문자를 만들었다. 한글은 그 언제 수백 년 뒤에나 만들어진 거 아니냐. 근데 한글하고 가나하고는 잽도 안 돼요. 한글은 정말 어, 과학적, 아, 과학적이고 잘 만들어진 어, 목소리가 왜 삐죠? <laughs> 그러니까 그런 택도 없는 소리를 하니까 가나는 오히려 그 한참 이전에 우리나라 이두하고 비슷한 거예요. 이두. 그 정도의 문자이고, 다만 이제 가나를 가지고 어, 국풍 문학, 그러니까 모노가타리 문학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간에 좀 문화적인 부분을 좀 살펴봤고, 어쨌든 간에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세력 간의 다툼이 엄청 심했고, 여러분 요즘에 우리나라가 신신 문제 비슷하게 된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 있죠? 그것은 통혼관계에서도 그렇거든요. 근데 어, 일본 요때 완전 근친혼이에요. 근친혼. 근데 여, 여러분 우리나라도 조선시대 이전까지 완전 근친혼인 거 아세요? <laughs> 그게 왜냐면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 이걸 나누고 싶지 않은 그 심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김유신, 김춘추 같은 경우에 사위랑 장인 관계이면서 처남 매부 관계이기도 하고, 이게 경순왕이랑 태조 왕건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콩가루 그렇게 되거든요. <laughs> 근데 조선시대에는 이제, 이제 조선 중기 정도까지, 초기에까지도 그런 영향이 있다가, 아, 중기부터 아, 이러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바뀐 거예요. 문화가 바뀐 거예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다이라 가문과 어, 미나모토 가문이 이제 어, 혈연적으로 막 꽉 이렇게 묶인 상태로 대립을 하죠. 근데 원래 그 어, 미나모토 같은 경우에는 전에 아, 아, 앞부분에 말씀드렸던 후지와라 가-, 가문의 무사였거든요. 무사였다가 이제 실권이 있으니까 그냥 독립을 한 거예요. 그리고 미나모토 요리토모라고 하는 그 사람은 어, 열세 살 때, 그러니까 계속 패하거든요. 미나모토가가 다이라가한테 호겐의 난, 뭐 헤이즈난 이렇게 계속 패하다가 어, 패했는데 너무 어려. 열세 살이라서 살려줬어요. 그래서 어, 기회를 엿보면서 권토중래를 한 거죠. 그래서 간토 지방에다가 가마쿠라 막부를 어, 이제 바쿠라고 하죠. 그걸 이제 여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가마쿠라 막, 막부 체제. 그게 이제 어, 요코하마의 좀 남쪽 그 지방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일대의 영주라든지 이런 세력들을 모아서 고케닌화 시켜요. 무사 집단화 시켜요. 이제 완전히 그 사무라이들이 되는 거죠. 그 시기부터. 그리고 사무라이 도코로라고 해서 어, 통제를 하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양쪽이 이제 대립을 하면서 세력을 그 만들어 가는데, 그 아주 유명한 무사였던 동생인 요시스네. 저는 이거를 어, 왜 유명한 무사라고 하냐면은 <laughs> 코에이사에서 만든 징기스칸에 일본 애들만 무력이 엄청 세. <laughs> 거기에서 어, 미나모토 요시스네가 되게 세거든요, 무력이. 어, 근데 뭐 실제로 이제 어, 역사적으로 봤을 때 다이라 가문을 멸망시킬 정도의 그런 어, 그 무사였어요. 그래서 천팔, 아, 천백팔십오 년에 다이라 가문이 쫙 멸망을 하는데, 이제 중요한 것은 요시스네와 또 다른 형제였던 어, 노리요리까지 다 죽입니다. 다 죽여요. 요리모토, 요리토모가. 어, 왜? 권력 분쟁의 씨앗을 남기지 않겠다 이거야. 그리고 나서는 이제 슈고, 슈고를 통해서 통치를, 반역자를 처단하고, 어, 그리고 뭐 이제 뭐 지토를 파, 지토가 그래서 경찰권, 징세권, 또 토지 관리까지 이제 맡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말씀드린 게 일본의 그 고대 사회에서 어 이제 어 사무라이의 세상으로, 사무라이 세상으로 가는 그 과- 길목.
길목을 이제 간단히 말씀드렸고, 이때 이제 바쿠후가 열리는 것이고, 쇼군, 정의대장군이라고 하죠. 이, 어, 등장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도 어, 천황과 천황 가와 이백 년 정도 이제 치열한 공방전이 있긴 한데, 어쨌든 이때부터 이제 시작이라고 보고, 이백 년 정도가 지나고 나면은 이제 사무라이 시대 아주 명실상부, 어, 그렇게 이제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아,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일본이라고 하는 나라는 일단 섬나라의 특징, 섬나라가 가진 그 특징, 그러니까 침략을 방어하기에 되게 유리하고, 그리고 원래는 폐쇄적인 경우들이 좀 있는데 폐쇄적이진 않았다. 다만 상황 상황에 따라서 받아들일 만한 나라가 있을 때는 확 받아들이고, 아닐 때는 자기네 풍으로 가고, 그리고 받아들일 때도 약간은 기형적으로 받아들여. 그래서 관료제가 없는 이상한 무사, 무장 집단들이 그냥 역사의 그 대부분 시기에 벌써 그 한, 어, 팔 세기 이때부터 계속 그 무사들이, 어, 그때부터 이제 기반이 마련되면서 다툼이 시작되고 계속 싸우거든요. 음, 네, 간단히 그, 어, 바쿠 제도가 정착되고 슈군이, 아, 십이 세기, 어, 말에 처음 이제 그 거기를 통일하는 그 과정까지 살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